뭐야? 바로 알게 되었어. 아스가르드의 정원에 있는 황금 사과를 먹으면 늙지 않는다. 늙지 않는 사람들과 우리는 이제껏 싸워왔어. 사과나무만 없다면.
지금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? 설마 나무를 죽일 상상을 하는 건 아니지? 아스가르드를 멸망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장벽 너머의 거인들은 어떻게 할 거야? 바나헤임은 너무 평화로운 땅이라서 그들은 우리들의 무거움을 알지 못해.
거인 정도는 쉽다고.
로키님, 여기서 무얼 하고 계십니까?